안녕하세요. 문화재청 유형문화재과 전문위원 손영문입니다. 청양 장곡사는 칠갑산 서쪽 기슭에 자리한 매우 유서 깊은 사찰입니다. 사찰의 창건은 보조국사 진울로 알려져 있으나 후대 신라말 구산선문 중 가지산문을 개창한 보조선사 최진과 혼선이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신라말에 창건된 장곡사는 고려를 거쳐 지속적으로 발전해온 사찰입니다. 그러한 연혁을 상하대웅전을 포함해서 국보로 지정된 철조 약사여래좌상, 철조 비로자나불좌상, 금동 약사여래좌상, 장곡사 미륵불 괘불탱 등이 여실히 증명해 주고 있습니다. 특히 장곡사는 다른 사찰과 달리 두 개의 대웅전이 자리하고 있는 것으로도 유명합니다. 상대웅전에는 철불세구가 나란히 봉안되어 있고 하대웅전에는 2022년 6월 23일에 보물에서 국보로 승격 지정된 장곡사 금동 약사여래좌상이 안치되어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고자 하는 장곡사 금동 약사여래좌상은 1346년이라는 정확한 제작 시기를 남기고 있는 불상으로서 고려 후기 불교 조각사 연구에 있어서 기준이 되는 작품입니다. 특히 현존하는 고려 후기 불상 대다수가 아미타 여래가 차지하고 있는 것에 반해 이 불상은 왼손 위에 약기를 올려놓은 약사여래라는 점에서도 불교도상과 신앙연구의 귀중한 자료입니다. 특히 불상의 내부에 생명력과 종교적 상징성을 부여하기 위해 납입한 여러 가지 복장유물과 불상 제작 동참을 권유하는 건선문이 매우 중요합니다. 성불원문이라고 알려져 있는 건선문은 현재 세계 최고 금속 활자본인 직지의 저자로 알려진 백운 경안이 지은 것입니다. 10m가 넘는 붉은색 비단 위에 호방한 필치로 적은 이 성불원문은 지금껏 발견된 다른 발원문에 비해서도 단연 압도적입니다. 여기에는 우선 약사여래의 공덕과 약사여래를 신앙하는 사람들이 받게 되는 좋은 가보를 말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여러 불제자들에게 구리로 약사여래상을 만들어 중생을 구제하고 함께 정토에 태어나기를 간절히 발원하고 있습니다. 끝으로 이 불상을 만드는 공덕으로 황제와 국왕, 문무관료, 국가의 평안을 기원하고 있습니다. 성불원문에는 불상에 동참한 1000여 명의 발원자들이 특별한 규칙이나 형식 없이 자유분방하게 기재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인명표기는 이 불상 외에 다른 불상에서 발견된 고려시대 발원문에서도 같은 모습으로 등장합니다. 정형화된 조선시대 발원문과 달리 개성 넘치고 자유분방한 고려시대 사회적 분위기를 이 발원문을 통해서도 읽을 수 있어 흥미롭습니다. 현재까지 파악된 성불원문에 등장하는 발원자 명단은 1078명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봉암지나 직물잔평 등에 별도로 기재된 인명까지 더하면 모두 1116명에 이르는 것으로 확인됩니다. 이들 중에는 성불원문을 지은 백운 경안을 비롯하여 왕현, 안경옹주, 왕기 같은 고려 왕실의 역사적 인물도 보이고 박능군군 구씨, 강릉군 부인 최씨처럼 당시 권력 실세의 부인도 동참하고 있습니다. 한편 도로지같이 원나라의 관리도 눈에 띕니다. 또 김성, 계진 같은 분은 이보다 16년 앞서 제작된 서산 부석사 금동 관음보살상 조성에도 동참하고 있는 것으로 파악돼 당시 인물과 불사의 동향을 파악하는 데도 유익합니다. 이와 같이 장곡사 불상 제작에는 신분 고하를 막론하고 수많은 고려 사람이 동참한 국가적인 불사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읽어내지 못하는 고려시대 시대상과 사회상을 풀어내는데 결정적인 단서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불상 또한 주조 결함이 거의 없는 완전한 제작 기술을 보여주고 조형적으로 완성도가 매우 높아 이 시기 제작된 불상 중에서도 단연 뛰어난 예술적 감성을 보여줍니다. 세부적으로 보면 낮은 육계에 동그란 중간계절을 갖추었고 갸름한 얼굴에 기공자풍의 수려한 용모를 지니고 있습니다. 불신은 양어깨를 덮은 통견의 가사를 걸쳤으며 옷주름은 막힘없이 유려하게 펼쳐져 있습니다. 그 가운데 왼쪽 팔꿈치에 형성된 복주머니 모양의 주름이라든가 나비 리본처럼 묶어 멋을 낸 허리띠, 내의에 장식된 마름모꼴의 장식판 등은 고려 14세기 시대 양식을 잘 반영하고 있습니다. 장곡사 불상은 불상에서 보여주는 조형성과 양식, 성불원문의 작성자인 백원 경안은 물론 이외 기록된 1100여 명에 달하는 수많은 인명기록은 고려시대사를 풍성하게 해줄 수 있는 원천 자료로서 학술적 가치를 지닙니다. 이상 장곡사 금동 약사 여래좌상에 대해서 그 가치와 의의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